오랜만에 캠핑 왔어요. 얼굴이 엄청 땡실땡실해 보이네.
도착하니 햇빛이 너무 강해서 그늘에서 쉬고 있어요. 일단 텐트부터 대충 펴놓고요. 타프를 설치합니다. 도와주려고 하면 계속 앉아있으라고 해서 말 잘 들었습니다. 쉬엄쉬엄 하다 보니까 점심을 4시에 먹었어요. 저녁도 금방 먹어야 되는데 떡볶이 너무 맛있는 거 있죠? 피칭하느라 둘 다 지쳐서 잠깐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 밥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우대갈비예요. 우대갈비 기름이 진짜 많더라고요.
불이야. 불이다.
와, 굽는데 고난이도였는데 역시 미니가 고기를 참 잘 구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요즘 계속 참소주만 마셨는데 오랜만에 레드와인을 깠습니다. 역시 와인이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매번 까먹던 접시도 요번엔 잘 챙겨갔고요. 버섯도 어우 너무 잘 구워요. 어우 정말 최고야 최고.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다 먹고 찍네.
2차는 어묵꼬치를 했습니다. 사이트가 좁아서 좀 다닥다닥 붙어있는 감이 없지 않았지만 불멍도 알차게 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텐트는 남의 집 텐트예요. 그리고 엄마가 제주에서 사다 준 쫀디기도 먹었습니다. 오, 맛이 독특해요. 활활 타오르는 불보다 이런 은은한 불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 캠핑장은 10시부터 매너타임이어서 일찍 잠들었습니다. 아침은 라면과 호떡구이 그리고 초당 옥수수예요. 초당 옥수수 진짜 달콤해요. 점심 먹고는 담요를 사러 갔어요. 저희가 이불을 깜빡해가지고 전날 덜덜 떨면서 잤거든요. 저만요. 미니는 괜찮았대요. 그래서 담요 사고 근처에 고릴라 캠핑이 있어서 구경한 다음에 들어오자마자 낮술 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니까 바로 또 저녁 시간이어서 목살구이를 먹었습니다. 또 미니가 원했던 염통구이도 사왔어요. 염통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혼숙려 캠프 보면서 마지막 날 밤을 마무리했습니다. 오전에 빠르게 정리하고 근처에 줄 서서 먹는 막국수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쌈이랑 비빔막국수랑 부지깽이 막국수를 시켜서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었어요. 너무 더워서 나중에 영상 찍는 걸 포기하고 유튜브에 올릴 생각도 안 했는데 막상 앞에 찍은 게 아까워서 대충이라도 만들어 봅니다. 밥 다 먹곤 집에 가는 줄 알았더니 마장호수를 데리고 가서 한껏 걷다가 왔습니다. 집에 와서 정리하고 나니까 너무 힘들어서 노량진에서 회 떠와서 먹었어요.